넷미 아요두분잘았어요 넷미 빼지 멋있어요. 계단 조심. 계단 조심. 계단 조심. 계단 조심. 와, 멋있다. 진짜 길좀빼길좀빗멋있 어, 멋있 멋있다. 어, 멋있 어, 있다 어, 멋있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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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, 아? 멋있다. 어, 멋있다. 어, 네. 안녕. 안녕. 오, 오, 어, 홍힌지춤 음. 너무 멋있었어요. 반식좀 받아주세요. 어, 어식 네. 어, 은어때요 네? 예쁘다. 오, 예쁘다. 음, 예쁘다. <목소리도 오. 웃음> 와오케 네 예쁘다. 이오이 오케이 오이쪽리이 주세요. 우리 이오가지오케까 오케이 오지이 오케이 둘다 <laughs> 귀여워. 아 안녕. 아 네. 와, 빨가 아, 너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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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<laughs> 너무 예뻐. 너무 예뻐. 너 예뻐. 너무 예뻐. 너무 뻐 너무 예뻐. 너무 예뻐. 너무 예뻐. 너무 예뻐. 혜 가지 가지마요. 혜히 가지 마요. 가지마요. 혜 가지마요. 노래요. <laughs> 노래 <우리> 없게 했는데? 연주 <laughs> <laughs> 한 번만 해주면 안 좋아요. 아니? 혜 가지마요. 고생 많았어요. 아, 아, 오늘 가디워잘 <laughs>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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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왔어. 어.